네, 안녕하세요. 박혜정입니다. 저는 가야금 병창을 전공하고 국악인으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현재는 개그맨 장기영과 결혼을 해서 어, 예쁜 아이를 낳고 저희 가족의 알콩달콩한 모습을 유튜브 장스타 부부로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저도 여행을 너무 좋아해서 과거에 케이비에스 시청자 투어 일박 이일 편에 출연을 하기도 했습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여행지는 강원도 정선입니다. 어, 제가 사실은 강원도 정선에 연고가 있는 것도 아니고 제 고향도 아니지만 과거에 공연을 하면서 정말 깊은 애정과 애착이 생겨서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릴까 합니다. 공기 좋고 푸른 산으로 유명한 강원도 정선, 지금 같이 떠나볼까요? 네, 먼저 소개해드릴 곳은 아우라지입니다. 정선하면 대다수의 많은 사람들이 정선아리랑과 함께 첫 번째로 떠올릴 만큼 정선의 명소이기도 한 곳인데요. 제가 방금 말씀드린 정선아리랑의 발상지이기도 한 곳입니다. 한 처녀의 절절한 사연이 담겨있는 정선아리랑, 그리고 아름다운 자연 풍경을 담고 있는 아우라지. 산 좋고 물 맑은 이곳에서 심신 모두 힐링을 하면서 여행을 시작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그럼 제가 짧게 정선아리랑 한 소절 불러볼 테니까 들으면서 같이 여행을 시작해볼까요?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 아리랑 고개 고개로 나를 넘겨주게.
네, 다음으로는 정선 아라리촌인데요. 우리나라 전통음악, 국악을 전공한 예술인으로서 이곳을 빼놓을 수가 없습니다. 정선의 옛 모습을 간직한 민속마을로 남녀노소 누구에게나 좋은 테마파크가 되어줄 것이에요. 또한 이곳에는 연암 박지원의 고전소설 양반전을 테마로 한 양반전 테마거리도 있어서 더욱더 재밌게 즐기실 수 있으실 텐데요. 잠시 타임머신을 타고서 옛 정선의 모습을 보고 느끼고 걸어보시는 건 어떨까요? 강원도 산간 지역인 만큼 정선에는 산속으로도 땅 아래에도 좋은 곳들이 있습니다. 바로 화암동굴인데요. 과거에는 금을 채광하던 곳으로 현재는 천연기념물로 지정되어 자연 동굴의 모습을 그대로 보실 수가 있습니다. 사실 동굴이라고 하면 어둡고 침침해서 꺼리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화암동굴은 여러 가지 조명들을 잘 활용하고 미디어 아트 같은 아름다운 조명 전시도 잘 되어 있어서 이러한 편견을 바꿔줄 수도 있을 거예요. 다만 자연 동굴이라 깊고 계단이 많으니까 조심해서 안전하게 잘 둘러보시기를 권장해드립니다. 저도 한번 가봤었는데 진짜 좋아요. 데이트하기 정말 좋습니다. 여러분 꼭 가보세요.
정선에서 과거로부터 잘 간직되어 이어져 온 자연의 모습도 보고 과거 마을의 모습도 보았다면 이번에는 자신의 과거를 이곳에 간직해보는 건 어떨까요? 바로 타임캡슐 공원입니다. 영화 엽기적인 그녀 촬영지로 유명해진 이곳은 공원으로 잘 조성되어 있어서 가볍게 걷고 돌아보기에도 괜찮은 곳입니다. 해발 팔백오십 미터 산간에 위치해서 정선의 산바람을 느끼며 산골 풍경을 보기에도 아주 좋은 곳이기도 해요. 타임캡슐 공원인 만큼 일정 비용만 내면 일정 기간 동안 이곳에 자신만의 타임캡슐을 만들 수도 있고요. 그렇지 않더라도 공원으로서 아주 좋은 곳이니 오셨으면 한 번쯤 다녀올 코스로 추천을 드립니다. 견우야, 미안해. 나도 어쩔 수 없는 여자인가 봐. <laughs> 여행을 오셨다면 여러 맛있는 현지의 먹거리도 즐겨야죠. 정선에도 많은 맛있는 것들 그리고 특산물들이 있어요. 우선 맑은 산지에서 나오는 각종 나물류, 그래서 진짜 맛있는 곤드레 나물밥이 있죠. 그리고 강원도 하면 역시 감자 같은 작물류도 유명해요. 메밀도 있고요. 이렇듯 좋은 땅과 산에서 자란 먹거리들로 맛은 물론 영양까지 건강까지 챙길 수가 있습니다. 어, 그러고 보니 정선 오일장이 매우 유명하고 먹거리 장터도 있으니까 여기서 즐겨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네요. 음, 제가 먹어본 곳 중에 제일 맛있었던 곳은 정선 읍시장 오일장 안에 있는 회동집 콧등치기 국수 어, 드시길 권장해드리고요. 그리고 동박골이라는 집이 있는데 거기 곤드레 나물밥이 진짜 맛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정선의 몇몇 여행지들을 소개해 보았는데요. 사실 이 이외에도 소개하고 추천할 곳이 정말 많이 있어요. 탄강마을의 흔적이 있는 사북 탄강문화촌, 기찻길을 활용해서 한 바퀴 둘러볼 수 있는 정선 레일 바이크도 있고요. 이 이외에도 병방치의 스카이워크나 짚 와이어 등 뭐 굳이 이렇게 여러 가지 소개를 하지 않더라도 정선의 푸른 산과 맑은 물의 자연은 그냥 가셔서 힐링하기에도 좋은 곳이 아닐까 생각을 해봅니다. 정선같이 살기 좋은 곳 놀러 한번 오세요. 검은 산 물밑이라도 해당화가 핍니다. 네, 노래에서 이렇게 어, 가사말에 검은 산 물밑이라도 해당화가 핍니다. 이 말은 그 정선의 물 밑에라도 정말 예쁜 곳들이 있다, 이런 뜻이 아닐까요? 이렇게 좋은 정선, 여러분 지금 꼭 출발하세요. 네, 여러분 이렇게 박혜정이 추천하는 강원도 정선 여행이 끝났는데요. 산 좋고 물 맑은 강원도 정선, 바쁜 도시에서 벗어나 가끔은 이렇게 자연 속에서 힐링하는 시간도 필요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어, 여러분 Kooni Travel 그리고 장스타부부 많은 사랑 부탁드리고요. 앞으로도 저 박혜정 많은 활동 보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